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이십오 회차 UEFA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시월 이십칠일 백사십오 릴 OSC vs 슬로반 브라티슬라바의 경기와 백사십오 KI 클락스비크 vs NK 올림피아 류블랴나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준비한 경기는 릴 오에스씨와 슬로반 브라티슬라바의 경기입니다. 릴은 일 승 일 무로 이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슬로반 브라티슬라바는 이 승을 달리며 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양팀은 각 자국 리그 내에서 분위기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유럽 대항전에서 경쟁력만큼은 차이가 나는데 릴이 한 수 앞서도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리그의 강호인 슬로반 브라티슬라바지만 유럽 대항전에서는 쉽게 이기지 못하는 만큼 이번 경기는 릴이 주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릴의 공격수 카발레이로와 데이비드가 보여주는 공격 패턴은 매우 위협적이기에 원정팀 슬로반 브라티슬라바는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핸디까지 노릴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며 일반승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케이아이 클락스와 엔케이 올림피의 경기입니다. 이십삼 이십사 UEFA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어조에 속해 있는 클락스비크와 올림피아 류블랴나의 경기입니다. 홈팀 클락스비크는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삼 위에 랭크되어 있고 올림피아 류블랴나는 아직까지 승점을 획득하지 못한 채 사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양팀의 분위기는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육 경기째 패배가 없는 클락스비크와 기복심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올림피아 류블랴나입니다. 페로제도 프로팀과 슬로베니아 프로팀의 맞대결인데 사실상 유럽의 변방리그기에 큰 차이가 보기는 힘듭니다. 그렇기에 홈이점과 최근 분위기가 좋은 만큼 클락스비크가 유리한 것이 사실인데 클락스비크는 최근 공격 옵션에 큰 제약이 걸린 상태로 보여집니다. 최근 삼 경기 동안 일 득점을 밖에 기록을 못할 만큼 득점 빈곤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번 경기 또한 이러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과감한 무승부를 추천하고 보수적 배팅으로 언더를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